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의 IT 개발자입니다. 몇 년 전 제가 겪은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항상 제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 안정적인 직장에서 일하며 평범하게 살고 있었으니까요. 주변에서 소개팅 제의도 많이 들어왔고 그렇게 몇 명의 여자들과 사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연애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여자친구들과 조금 사귀다 보면 금방 싫증이 났거든요. 매번 똑같은 데이트에 지쳐갔고 결국 연락을 끊고 자연스러운 이별을 유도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여자들과의 만남이 반복되다 보니 연애 자체가 싫어지더군요. 저는 진정한 운명의 상대를 만나기 전까지는 혼자 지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음을 다잡기 위해 큰 피트니스 센터에 등록했어요. 운동하다 보면 가끔 여자들이 접근하곤 했는데 제가 철벽을 치니까 철벽남이라는 소문이 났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남자 트레이너들이 저를 좋아하더라고요. 트레이너들과 친해지면서 센터 내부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었어요. 어느 날 새로운 요가 강사가 들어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환영 회식 자리에 함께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수연을 처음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회원 박지훈이라고 해요. 수연은 제 명함을 테이블에 내려놓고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더군요. 차가운 첫인상이었습니다. 심지어 회식 끝나고 제가 준 명함을 버리고 갔어요. 저기, 이거 놓고 가셨더라고요.
아, 버린 거였는데요. 죄송한데 저한테 관심 끄세요.
제 인생에서 처음 겪는 모욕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욕감이 이상하게 저를 자극하더군요. 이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든 후에 차버리겠다는 유치한 복수심이 올라왔어요. 저는 다음 날 바로 요가 수업에 등록했습니다. 한 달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요가 수업에 나가면서 수연을 관찰하게 되었어요. 체구가 매우 작고 늘씬한 몸매의 유연함까지 더해진 모습이 참 예뻤습니다. 사심 없이 복수심으로 시작한 일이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그녀에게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주차장에서 수연을 마주쳤는데 차가 고장나서 곤란해하더군요.
저기, 혹시 저 좀 태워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게 수연을 집 근처까지 데려다주게 되었고 차 수리하는 기간 동안 몇 번 더 태워다 주면서 둘 사이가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어느 날 수연의 표정이 무척 밝더라고요. 저는 그 틈을 노려 식사를 제안했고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수연은 매일 밤 10시까지는 꼭 집에 들어가야 한다고 했어요. 부모님이 엄하다고 했죠. 그녀는 신비로운 사람이었어요. 예쁘장하고 귀여운 외모 때문에 주변의 남자들이 많았음에도 철저히 철벽을 치는 모습이 제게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날 식사 이후 우리는 어느새 연인이 되었어요. 제가 먼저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사귀자고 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라더니 그 말이 진짜더라고요. 수연은 언제나 갑이었고 저는 을이었어요. 만나는 날짜와 시간, 장소까지 항상 수연의 의견을 따랐습니다. 자기야, 우리 이번 주에 볼 수 있는 거지?
이번 주 신도림역에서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괜찮아?
갑자기 웬 신도림이야? 겨우 2시간밖에 못 본다고?
안 돼. 그럼 이번 주에는 보기 힘들겠다.
아니야, 내가 맞춰야지. 사귄 지 3개월쯤 지났을 무렵 밤 12시에 수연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자기야, 나 좀 도와줘. 나 무서워. 빨리 우리 집으로 좀 와줘.
저는 불이 나게 수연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수연은 원룸에 혼자 살고 있었고 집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유리창은 깨져 있고 집기들은 다 부서진 상태였어요. 도둑이 든 것 같았지만 수연은 신고를 거부했습니다. 그날 수연네 집에서 함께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고 수연에 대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수연은 부모님과 함께 살지 않았고 통금 시간은 스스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혼자 산다고 하면 남자들이 쉽게 볼까 봐서였대요. 그리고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오랜 병상 생활 끝에 1년 전에 돌아가셨고 밀린 병원비 때문에 지금도 고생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사실을 알고 나서 더 수연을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철벽남이었던 제가 결혼까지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쉽게 제 청혼을 받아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수연이 제게 결혼하자고 하더군요.
자기야, 혹시 우리 결혼하면 어디서 살지 생각해봤어? 실은 내가 꼭 살고 싶은 집이 있는데 그 집이 이번에 매물로 나왔더라고. 자기가 그 아파트 사줄 수 있는지 해서 그 집만 사주면 자기랑 결혼해 줄게.
그렇게 수연과 집을 보고 빠르게 계약까지 하게 되었어요. 수연이 구해달라던 신혼집은 무려 60평짜리 아파트였습니다. 부모님은 좀 이해 못하시는 눈치였지만 수연이 너무 기뻐했기에 저는 제 결혼을 무척 만족했습니다. 수연은 집 인테리어를 전적으로 맡아서 하겠다고 했어요. 다만 수연의 안목이 남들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가구를 복잡하게 배치해서 집 구조가 개미굴 같았죠. 동선이 좀 안 좋긴 했지만 수연 의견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수연과의 신혼생활은 정말 달콤했어요. 수연은 결혼 후에도 계속 요가 강사 일을 하며 귀가 시간을 절대로 밤 10시를 넘기지 않았어요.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아주 철저하게 지켰죠. 저도 수연의 생활 패턴에 맞추다 보니 딱 9시 반이면 침대에 누워 10시가 되기 전에 잠이 들곤 했습니다. 그렇게 신혼생활을 이어가던 어느 날, 퇴근 후에 집에 들어가는 길에 옆집 사람을 처음 마주쳤어요. 안녕하세요. 제 인사에 그 남자가 저를 한 3초 정도 멍하니 보더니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표정과 웃음기가 좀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 남자는 늘씬한 근육질 몸매의 얼굴은 곱상하게 잘생겼는데 눈빛이 좀 매서웠습니다. 여보, 나 방금 옆집 남자 봤어. 인상이 영 별로야. 관상이 좀 범죄자 관상이야.
범죄자는 좀 너무했다. 그래도 꽤 잘생긴 편인데.
당신 그 남자 본 적 없다며?
어, 아, 생각해보니까 전에 한 번 본 것 같네. 엘리베이터에서.
그 후로도 몇 번이나 옆집 남자를 마주쳤어요. 그런데 하루는 그놈이 먼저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신혼이죠. 신혼생활 어때요? 아내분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대화가 완전 일방통행이었습니다.
보통 몇 시에 주무세요?
그런 건 뭐하러 물어봐요?
아내분도 일찍 주무시나요?
저는 대꾸 없이 그 남자를 빤히 봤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나 오늘 옆집 아줌마 봤어요. 마트에서 형이 회사 갔을 때.
하면서 실실 웃더라고요. 점점 옆집 남자가 불편해졌어요. 그런데 저를 더 불안하게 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날도 일찍 잠이 들었다가 목이 말라 깼는데 옆자리를 확인해보니 수연이 없었어요. 저는 집 이곳저곳을 둘러봤지만 수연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신발도 그대로였어요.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제가 집 주변을 둘러보려고 신발을 신으려는데 제 뒤에서 수연이 나타났습니다.
여보, 이 시간에 어딜 가는 거야?
당신 어디 있었던 거야?
나 그냥 집에 있었는데 우리 동선이 엇갈렸나 보다.
정말 이상했습니다. 60평대 집인데 사람 하나를 못 찾을 정도인가 싶었어요. 그런데 이런 일은 또 벌어졌습니다. 수연이 또 사라진 거였죠. 집안을 샅샅이 뒤져봤는데도 수연은 보이지 않았어요. 장롱까지 모두 확인하는데 뒤에서 수연이 나타났습니다.
당신 요새 왜 그래? 자꾸 밤마다 깨고 나 없어졌다고 온 집을 다 뒤지고 다니고 꼭 의처증 있는 사람 같고 뭐.
제가 씻으러 가는데 수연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왜 자꾸 깨는 거야?
저는 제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내게 의처증이 있는 건가? 저는 결국 해서는 안 될 짓까지 하고 말았습니다. 수연의 핸드폰에 위치 추적 앱을 깔고 집안에 CCTV를 설치했어요. CCTV 영상을 보고 놀랐습니다. 수연이 조용히 안방 문을 열고 나오더니 주방과 연결된 베란다로 가더군요. 그곳에 간 수연이 3시간이 지나서야 베란다 문을 열고 나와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한밤중에 잠옷을 입은 채로 베란다에 3시간씩이나 있는 게 이상했어요. 저는 수연이 집을 비운 사이 그 베란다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었죠. 베란다 세탁기 뒤쪽에 아주 작은 개구멍이 있었습니다. 제 머리 하나 간신히 들어갈 만한 크기였죠. 저 같은 남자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크기였지만 수연처럼 체구가 작고 유연한 사람이라면 들어갈 만한 크기였습니다.
결론은 하나였어요. 수연이 옆집 남자와 바람을 피우든가 아니면 도박에 빠진 거겠죠? 어느 날 제가 깜빡 잠이 들었다 눈을 떴는데 수연이 집에 없었어요. 저는 바로 위치 추적 앱을 확인했습니다. 수연이 있는 곳은 바로 옆집이었습니다. 저는 당장 옆집으로 달려갔어요.
야, 당장 문 열어. 당신 거기에 있는 거 다 알고 왔어.
제가 한참 문을 두들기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사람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옷으로 얼굴을 가린 채 가방을 품에 끼고 헐레벌떡 계단으로 내려가더군요. 수십 명의 사람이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그 사이를 비집고 집 안으로 들어가 수연을 찾았지만 수연은 없었어요. 그때 옆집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죠?
내 아내 어딨어?
저는 그놈의 멱살을 잡았지만 꿈쩍도 안 하더군요.
당신 아내를 왜 여기 와서 찾아? 증거라도 있는 거야?
저는 온 방안을 둘러봤지만 수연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놈이 말했습니다.
전화라도 해봐요. 집에 있으면 벨소리라도 나겠지.
저는 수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당신 지금 어디야?
나 집이지. 베란다 문 좀 열었다 자려고 왔는데 당신 없길래 이 시간에 어딜 간 거야?
저는 더 이상 할 말을 찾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옆집 남자는 저를 한심하다는 듯 내려다봤어요.
오늘 매출 어떻게 메꿀 건데? 이왕 이렇게 알려진 거 눈 감아주는 조건으로 오늘 일 없던 걸로 하는 거 어때?
저는 결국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위치 추적 앱을 다시 확인했는데 수연이 또 옆집에 있었습니다. 저는 수연이 사라졌을 때 세탁기를 완전히 벽에 붙여서 수연이 절대로 들어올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옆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서 온 방을 뒤지는데 역시나 제 예상대로였어요. 수연은 세탁기로 막혀있는 개구멍 앞에서 어쩔 줄 몰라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 밤마다 여기 와서 뭐 했어? 도박했어?
저는 수연을 끌어냈습니다. 옆집 남자가 덩치 큰 남자에게 눈짓을 하자 그놈이 제 멱살을 잡아들어 올렸어요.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행여나 신고할 생각 마라. 안 그럼 앞으로 영영 당신 아내 못 보게 될 테니까.
저는 수연을 집으로 데려와 자초지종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사실은 내가 빚이 좀 많았거든. 학자금 대출에 아버지 병원비에 정말 하루가 다르게 불어가는 빚 때문에 알바하다가 알게 된 언니 얘기 듣고 혹해서 한번 시작한 게 여기까지 온 거야. 없는 돈은 셈치고 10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그날 300만 원이 생기더라. 그 돈으로 아버지 밀린 병원비 내고 나니까 욕심이 생겼어.
그래서 지금까지 딴 돈이 얼마냐?
4억.
그렇게 많이 땄으면 이제 그만둬도 되는 거 아니야?
수연이 미친 사람처럼 웃더니 말했습니다.
잃은 게 4억.
수연은 딴 돈을 만회하려고 계속하다가 결국 4억이나 되는 빚을 지고 말았어요.
염치 없는 거 알지만 당신이 혹시 빚 갚아줄 수 있어?
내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딨어?
여보, 당신 옆집 신고 안 할 거지? 제발 나를 봐서라도 눈 감아줘.
저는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우리 당장 이사 가자.
저는 빠른 속도로 집을 내놨고 집이 나갈 동안 수연과 여행을 떠났습니다. 여행이 3주 차에 접어들었을 무렵 부동산에서 집이 팔렸다는 연락이 왔어요. 저는 제 지인인 경찰에게 연락을 넣었고 며칠 후 일 처리 다 끝났어. 거의 다 수탕했는데 하우스장 주인은 놓쳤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후 저는 여행을 끝내고 부모님의 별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시골 별장에서 수연과 지내던 어느 날 저 혼자 시장에 다녀왔는데 수연이 집에 없더군요. 저는 위치 추적 앱을 확인했고 차를 끌어 수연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위치 추적이 가리키는 곳은 어느 시골의 한적한 집이었어요. 집에 들어서자 그곳에는 수연과 웬 노인과 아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루에 걸터 앉아 삼겹살을 구워 먹고 있더군요. 그리고 방에서 한 남자가 나왔는데 그놈은 옆집 남자였습니다. 경찰들이 놓쳐버린 바로 그놈이요. 저는 수연의 손목을 잡고 나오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와.
제가 소리를 치자 수연 옆에 있던 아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우리 엄마 아프게 하지 마.
당황했지만 일단 저는 수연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수연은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더군요.
내가 다 설명할게. 당신한테 정말 미안해.
수연이 그놈에게 진 도박 빚을 몸으로 갚았던 거였어요. 그래서 아이가 생겼고 그 아이를 시골 외할머니네 집에 맡긴 거였죠. 수연은 더 끔찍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 그 사람 옆에 있고 싶어. 그 남자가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난 그 남자 사랑해.
단순히 도박한 거 아니었어? 바람까지 피우면서 개구멍 왔다 갔다 했던 거야.
바람 아니야. 당신이랑 결혼한 건 그냥 일종의 오기 같은 거였어.
수연은 그놈에게 질투심을 유발하려고 저와 결혼해서 그의 옆집으로 이사를 왔다고 했습니다. 밤 10시까지 집에 들어가야 했던 건 시간 맞춰 도박장에 들어가기 위함이었고 갑자기 결혼하자며 집을 사달라고 한 것까지 모든 이유가 그놈의 도박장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수연의 핸드폰을 빼앗듯이 낚아채서 위치 추적 앱을 지웠어요. 그렇게 수연과 이별을 했습니다. 이혼 판결을 받고 나오는데 빚을 한 푼도 안 갚아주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씁쓸한 미소가 지어지더군요. 위자료 소송으로 3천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 빚뿐인 수연이 그 돈을 언제 갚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놈은 그날 시골에서 저를 본 후 바로 자취를 감췄다더군요. 아마도 제가 신고한 것을 눈치챘겠죠. 물론 신고는 했습니다. 나쁜 놈은 벌 받아야 마땅하니까요. 어쩌면 저도 결혼 전 여자들을 울린 대가로 벌을 받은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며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다짐합니다. 다시는 누군가를 함부로 대하지 않겠다고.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